연예계에선 귀신 괴담이 정말 많은데요. 녹음실 귀신부터 촬영장 귀신, 숙소 귀신 등 정말 다양한 곳에서 출몰한다는데요. 그런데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으로 전국에 꽃가루 열풍을 일으킨 레드벨벳의 멤버 조이의 퇴근길 사진이 화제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조이 뒤에 찍힌 사람의 얼굴이 없습니다. 네티즌들은 모자이크 처리를 차라리 하지 목을 따버렸네 무섭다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우기 힘든가 싶어 제가 한번 지워봤습니다. 이게 심령사진인지 단순하게 얼굴만 지운 건지 모르겠지만 심령사진이라면 죽어서도 쉬지도 못하고 일하니 슬프네요. 여러분은 조이 심령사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밤이면 몰라도 아침에 나타나는 귀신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귀신이라고 하면 무서울 것 같긴 하네요. 궁금하신 정보나 이슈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